자, 두 번째 하지장에서 귀를 보겠습니다. 귀는 이제 귀할 기자죠. 귀할 기자. 귀하게 된다. 그러면은 귀는 주로 이제 우리가 부는 부자는 재성에 관한 거라면 귀는 이제 관이 되겠죠. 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옛날에 벼슬이 어느 정도 높아야 되는지 그런 거를 이제 이야기하는 건데, 귀하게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 어떻게 알겠는가? 기인 그 사람의 귀, 그 사람이 그 사람의 귀함을 어떻게 아는가? 관성 유이회, 관성이 주로 이제 벼슬을 의미하니까 그 명예를 의미하죠. 관성이 있어야 된다. 뭐 이치가 모여야 된다. 이치가 맞게 모여야 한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귀함을 보려면 명조에 있어서 그 관성이 이치에 맞게 모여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주를 보겠습니다. 관왕, 신왕, 관도왕하고 신도왕하고, 기본적으로 관은 나를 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이 왕하고 신이 왕한데, 인수가 위관, 인수가 관을 지켜주면, 인을 가르쳐주고 있으면, 관을 지켜주고 있으면, 관을 지켜주고 있거나 또는 기, 겁, 꺼려하는 거예요. 겁재를 꺼려하고, 그 다음에 기, 겁, 기신, 겁재, 그러니까 겁재를 꺼려하거나, 그리고 관능, 거, 겁, 이 겁재를 꺼려하는데 관이 능히 그 겁재를 제거를 하면, 제거를 하거나, 또 희인, 인성을 기뻐하는데 이 관능 생인, 관이 인성을 생해주거나, 관생인이죠. 관에서 다음으로 가는 게 인이죠. 관에서 생해주는 게 인이죠. 그래서 인성을 기뻐하는데 관에서 인성을 생해주거나, 겁재를 꺼려하는데 관이 겁재를 제거하거나, 그렇죠? 아극재, 아극재고 관극아죠. 그러니까 나는 나하고 같은 거 뭐예요? 비견 겁재가 있죠. 그래서 비견 겁재는 나와 형제들이기 때문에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관극아, 관이 나를 극하는 것처럼 관이 있어야 겁재를 극을 하죠. 자, 재신왕, 재신이 왕하고 그리고 관성이 통달, 관성이 통해서 도달했다. 즉 재생관이죠. 재성이 관성을 생해주죠. 그러니까 그렇게 연결되고, 관성왕, 관성이 왕하고 재신이 유기, 재신이 유기가 있다. 그러면 재신에게 기가 있다고 하면은 뭐예요? 재생관으로 관을 생해주죠. 자, 무관, 관이 없는데 암암리의 성국관, 성관국, 암암리의 관국을 만들어주거나, 관성장, 관성이 어디에 있어요? 숨어 있는 거니까 지장간에 있는 거죠. 관성이 지장간에 있는데 이 재신 역장자, 재신도 또한 숨겨져 있는 경우, 관성도 숨겨져 있고 재신도 역시 숨겨져 있는 경우, 즉 암장되어 있는 경우, 이러한 모든 경우가 차계, 이러한 모든 경우가 관성유이해라. 관성에게 이치에 맞게 모여 있는 것이다. 이런 것들은 이러한 열거된 행위들이 그렇습니다. 예컨대 관성이 왕한데 관성신왕 중에 인수가 지키고 있는 경우, 그 다음에 겁재를 꺼려하는데 관성이 겁재를 제거해버린 경우, 인성을 기뻐하는데 관성이 인성을 생해주는 경우, 재신이 왕한데 관성이 통달한 경우, 관성이 왕하고 재신이 유기가 있는 경우, 기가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무관인데 암암리에 관국을 이루어주는 경우, 관국이 암장되어 있는데 재신도 역시 암장되어 있는 경우, 이러한 모든 것들이 보다 관성이 이치에 맞게 모여있는 거다. 유의해라. 그래서 유의가 되면 뭐예요? 그 사람이 귀하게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소위 귀하라. 그래서 귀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다. 부, 논, 관여, 논, 자지법. 자, 무릇 관을 논하는 것은 자식을 논하는 것과 같은 법이다. 그렇죠? 그렇죠? 가, 상통야라. 서로 통한다. 그러니까 관은 일반적으로 관은 자식도 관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연, 그러나, 그런데 유자다. 그런데 자식이 많아요. 이 무관자. 그런데 자식하고 관은 같은데 자식은 많은데 관이 없는 경우도 있고, 또 신현, 몸이 나타나요. 즉 일주가 드러내요. 그러니까 몸이 드러냈는데, 그냥 몸이 드러냈다고 뭐예요? 자기를 드러냈다고 하니까 성공한 거죠. 일주가 드러냈는데도 불구하고 무자, 자식이 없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는 역시 간형충 회합을 봐야 된다. 단 관성청, 관성이 청하면, 맑으면, 그리고 신왕하게 되면 신왕자 필귀, 관성청 이 신왕자 필귀, 관성이 청하고 맑고 신왕하게 되면 반드시 귀하게 되고, 관성탁, 관성이 탁하고 신왕자, 그러면 필다자, 그러면 자식이 많게 된다. 앞에서 우리가 이런 거 같은 거 배웠죠. 자, 청은 주로 이제 가치가 있는 걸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재성에서도 재성은 뭘로 본다 그랬어요? 재성은 재물이나 처로 본다 그랬죠. 부인. 그러면 재성이 청하다 그러면은 사람한테 그래. 돈에 대해서 청하다 그러면 안 되겠죠. 재성이 청하다 그러면 부인이 재성이 곧 부인이 그 부인이 뭐 현명하거나 뭐 정숙하거나 이렇게 해석하고, 탁하다. 재성이 탁하다 그러면 뭐다? 그런데 신왕하다 그러면 돈은 손때가 묻기 때문에 탁하다 그랬죠. 그래서 <clears throat> 재성이 탁하다 그러면은 재물로 봤듯이 관성도 청하다 그러면 뭐예요? 명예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귀한 거고, 그 다음에 관성이 탁해요. 그러면 뭐예요? 이거는 이제 자식이 많다 이렇게 본다고 이해를 하면 돼요. 지어, 득상, 득기, 득국, 득격 네 개를 다 했네요. 상, 기, 국, 격 이 네 개를 다 얻게 되면, 즉 상을 얻고 기를 얻고 국을 얻고 격을 얻게 되면 처자, 부귀, 양전, 처자가 부귀하고 양전 두 개를 다 온전히 갖출 수 있다. 처와 자식, 부자, 귀 이 모두 그를 다 갖출 수 있어요. 득상, 득기, 득국, 득격 이 모두를 갖추게 되면 처, 자, 부, 귀 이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임철조주를 보겠습니다. 신왕 관약. 신왕한데 관약이면 나를 그가는 관의 힘이 약하죠. 그런데 재능생관 이럴 때 재생관, 그렇죠? 그럴 경우는 보다 재성이 관을 생해줄 수 있다. 관왕 신약. 자, 이번에는 내가 약한데 관이 왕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나를 극하는 관은 세력이 세고 나는 극을 받는 나는 약해요. 그런데 관능생인, 관은 인성을 생할 수 있죠. 그러면은 관성의 힘을 인성으로 설기시킬 수 있고, 인생은 뭐예요? 인생아. 인성은 나를 생애시킬 수 있죠. 그럴 때는 인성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자, 인왕. 인성이 왕하고 관이 쇠예요. 그러면 관생인을 하기 때문에 관이 너무 설기되죠. 인성이 강하죠. 그럴 때는 재능괴인, 재성이 와서 재극인, 그래서 이 인성을, 왕한 인성을 극을 해줘야죠. 그래야 관이 설기당하지 않죠. 그래서 이때는 재성이 능히 인성을 무너지게 할 수 있다. 무너질 겠자니까요. 인쇄. 자, 인성이 쇠약한데 관이 왕하다. 그러면 관성의 힘으로 빼주면 돼요. 그럴 때 재성이 나타나지 않으면 불연, 겁중, 겁재가 중하고 재성이 경하게 되면 인성이 쇠하고 관성이 왕하면 재성이 나타나지 않아야 되고, 이렇게 해석해야 될 것 같은데요. 나타나지 않아야 되고, 그 다음에 겁재가 왕하고 재성이 쇠약한데 관성이 능히 겁재를 제거하거나 재성이 인성을 파괴하면 관은 능히 인성을 생할 수 있다. 관생인으로 능히 생할 수 있죠. 그러면 용관, 관성을 용신으로 삼아서 관장, 재역장, 관성도 암장되어 있고 재성도 암장되어 있으면 그 다음에 또 용인, 인성을 용신으로 삼는데 인성이 노출되어 있고 관도 또한 노출되어 있다. 그러면 개, 이 모든 경우가 관성 유이해라. 관성이 이치에 맞게 모여 있는 것에 해당된다. 이 모든 것이 위에서 말하고 있는 이 열거되어 있는 상황들이 관성이 유이해한 경우다. 그래서 소위 귀현야라. 그래서 그러한 까닭에 귀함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다. 가령 신왕하고 관왕하고 인 역시 왕하게 되면 관생인이 다 신도 일주도 왕하고 관도 왕하고 역시 인성도 왕하면 격국이 최청, 격국이 가장 맑은 것이다. 가장 청한 것이다. 그래서 사주의 식상이 일점 불혼, 하나도 섞이지 않고 혼잡되어 있지 않고, 즉 식상이 하나도 같이 섞여 있지 않고 재성 우 불출현, 재성이 또한 출현되지 않으면 관성지정, 관성의 정이 의호인이라. 인성에 의지하고, 그렇죠? 인성에 의지가 되고, 인성에 의지하는 바가 되고, 인지정, 인성의 정은 의호일주라, 일주에 의지하는 바가 된다. 일주에 의지가 된다. 자, 이거 풀었으면 관생인, 인생아로 흘러가게 되어 인성은 관성에 의지하게 되고 일주는 인성에 의지하게 되는 바이다. 저는 이렇게 풉니다. 원래 이제 관생인, 관의 기운이 인성으로 흐르고 인생이 나의 운으로 흘러가죠. 그렇게 서로 의지하게 되는다. 관생인, 인생아, 이 구조만 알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지, 다만 생, 득, 일계 본신, 단지 생하여 하나의 본신을 얻는다면 득, 일계 본신, 소위 유관무자야라. 그래서 그러한 까닭에 그렇게만 한다면 관은 이때 자식은 없는 거다. 없을 것이다. 종사 비록, 자, 비록 사 뭐뭐하게 시키는 거죠. 자, 요거는 초죠. 끝초 또는 뭐 점점초, 구실초, 점점 잡식장. 비록 식신과 상관이 잡 혼잡되어 조금 있으면 그렇게 하게 되면 역 피인성에 의해서 소극, 인성에 의해서 극을 받게 되는 바가 된다. 그러면 자역 갓난, 자식 또한 갓난, 어렵다. 뭐하기가 두기가 어렵다. 그런 이야기죠. 여신왕, 관왕, 인약. 신왕한데 관왕, 신왕하고 관왕한데 인이 약해요. 그러면 나한테는 크게 문제가 없고 관생인으로 흘러서 왕한 관이 인성으로 흘러 들어갈 수 있죠. 그런데 식상이 암장되어 있어. 식상이 암장되면 뭐야? 인극식. 인이 식상을 극하고 식극관. 식은 관성을 극을 하죠. 불상관성. 이럴 경우는 식상이 암장되어 있기 때문에 드러나 있지 않기 때문에 관성을 내놓고 상하지 하지 않게 하고, 불수 인성 소극, 인성 인극식이죠. 자, 인수가 약하기 때문에 이 인수도 불수 인성 소극, 이 인성이 극하는 바를 받지 않게 된다. 그렇죠? 자연귀 유자. 그래서 자연스럽게 귀하게 되고 자식이 있게 된다. 필신왕 관세. 반드시 신은 신왕하고 일주는 왕하고 관은 쇠약할 것이다. 쇠약한데 식상유기, 식상이 있으면 식극관, 그래서 관을 생하고 유인, 인성이 있어서 이재는 괴인, 재성이 인성을 무너지게 하면 무재 이 암성 제국, 재성이 없는데 이 암암리에 재성 제국을 형성해 주거나, 그러면 불기, 귀하지 않으면 귀하지 않거나, 그 다음에 자다필부, 자식이 많거나 반드시 부자이다.
자, 이러이러한 조건을 갖추면 귀하지는 않아도 자식은 많고 반드시 부자가 될 것이다. 여신, 가령 신왕 관세, 신왕하고 관세, 관이 쇠약하는 경우에 식상이 왕에서 왕하고 재성이 없을 때, 이런 경우는 유자 필빈, 자식이 있으되 반드시 가난하고, 그렇죠? 자식이 있으되 반드시 가난하고, 여신약, 신약하고 관이 왕한다. 식신왕, 식신이 왕하고 또 이무인, 인성이 없다면 빈이무자, 가난하면서 자식이 없다. 그렇죠? 자식 가난하면서 자식이 없다. 혹 유인봉 재, 혹시 인성이 있어서 재성을 만나게 되면 역동차론 역시 이와 같이 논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경우수가 너무 많아요. 막 이럴 때 이렇게 하면 하나씩 하나씩 끊어야 되는데 그냥 이걸 읽고 그냥 하나씩 하나씩 곰곰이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구체적인 명절 가지고 이걸 보면 되는데 좀 그런 부분이 난해한 부분이야. 여기는 좀 굉장히 여러 경우수, 뭐 여러 가지 성분 중에 이거 이거 갖춰주고 이거 못 갖추면 어떻고, 이거 갖춰주고 이거 갖춰주면 어떻고, 이렇게 지금 계속 열거하고 있어요. 이거를 좀 나누어서 정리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뭐다? 그 역할이 재성이 강하거나 관성이 강하거나 일주가 강하거나 이래야 좋다. 그리고 그 자체가 희성이나 희신이라든가 그런 게 돼야 되고 기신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뭐 반복해서 읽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좀 쉬었다 명절하겠습니다.